인력사무소 김인수. 검은 염소와 흰 양 등을 타고 놀던 새벽 별들이 이목구비를 지우고 어둠의 식민지를 탈출할 시간. 상가 뒤편 외설은 모퉁이에 핀 인력사무소. 지난밤 못다 핀 꽃 숭오리들이 밤을 반정하여 새벽길에 무수히 피어 있습니다. 희멀건 가로등 아래 가슴이 뜨거운 사람들, 사무실 알전구 불빛에 집어등처럼 달려드는 숭어 떼들입니다. 목적을 알약처럼 삼킨 아침은 초점이 또렷해서 시선이 닿는 피사체마다 화장발이 눈부십니다. 하루의 무게가 짓눌러 오면 절벽과 손을 잡기도 하고 가끔 바람의 가랑이를 벌리며 뜨거운 느낌표 하나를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적요가 송곳날처럼 들어온 아침, 담배 한 개비를 폐부 깊숙이 빨아들여 무료한 시간에 간을 치고 수많은 생각에 줄을 세웁니다. 누군가 이름을 불러주기까지. 꿰맨 단상들 도톰한 햇살은 여린 살갗을 커피 물처럼 엎지를 것이고 바람은 비대해진 나무들의 수식어를 자르기 위해 날선 검을 들고 다닙니다. 며칠 전 집 앞 도로에서 죽은 길고양이, 그 눈 속에 뜨던 초승달. 오늘은 어느 하늘 아래서 뜨는 걸까요? 저의 시선입니다. 꽃이 만개한 정원이 있는 한편의 동화 같은 시로 다가왔습니다. 아픈 것을 단지 아픈 것으로 기술하거나 진술하면 애처로운 한편의 사연이나 기사가 되지만 용기와 위로를 주는 시선과 감성이 풍부한 언어로 표현하면 아픔을 승화시키는 상승작용을 합니다. 시적 언어로 승화시킨 구절을 보겠습니다. 상가 뒤편 외스름 모퉁이에 핀 인력사무소. 인력사무소가 마치 꽃처럼 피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였군요.
희맑은 가로등 아래 새벽이죠. 가슴이 뜨거운 사람들, 인력시장에 온 사람들, 사무실 알전구 불빛에 집어등처럼 달려드는 숭어 떼들입니다. 모여든 인력시장의 사람을 펄떡이는 숭어떼로 비유하였습니다. 하루의 무게가 짓눌러 오면, 삶의 무게에 휩쓸리면 절벽과 손을 잡기도 하고 좌절이나 절망 아니면 원치 않는 극과 손을 잡기도 하고 아니면 케세라세라처럼 생각을 하기도 하고 가끔 바람의 가랑이를 벌리며 뜨거운 느낌표 하나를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뭔가를 갈구하는 듯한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수많은 생각에 줄을 세웁니다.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 누군가 이름을 불러주기까지. 물론 관리소장이겠죠. 꿰맨 단상들, 꽂힌 생각들, 한 곳에 꽂힌 생각들. 외스런 인력사무소 풍경을 소개해 주신 김인수님에게 감사드립니다.